우리 정차동 전 새마을 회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사업체를 지금 방문했는데요. 야, 안산시 새마을 우리 회장님을 오래 하셔서 그런지 상장도 엄청납니다. 야, 이거 보세요. 상장이 한 벽에 가득이고, 오, 저기 새마을. 이야, 그 아주 지금도 새마을 하세요? 고문하시나? 지금은?
지금 동네에서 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 봉사는 계속 하시고, 아, 바로 이분이십니다. 이분. 이야, 이분.
오셨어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금성면 월굴리 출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월굴리 출신?
예, 예.
예, 우리 정차동 전 새마을회 회장님. 예, 안산에서 지금 큰, 예, 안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안경 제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선글라스,
네, 그렇습니다.
군인들이 쓰는 선글라스 많이 하시죠.
예, 예.
뭐 여러 가지 하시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있고요. 예. 우리 제천이 나온 인물이 또 한 분 계신데, 제천 제씨라고, 예, 제천 제씨의 우리 창시자, 제천 제씨의 창시자 제종길 전 안산시장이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오늘 <laughs> 제천 제씨의 시조 우리 안산시장님, 우리 제천시와 자매 결혼을 해서 정말 제천이 어려울 때 아주 큰 힘이 되어주신 귀한 분이세요.
제천제시의 시조입니다.
야, 제천시로 봤을 때는 VVIP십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제천 제씨의 창시자. 아, 월굴이 고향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초등학교를 나오셨나?
안암초등학교 다니다가 의림지 있는 데가 홍광초등학교 24회입니다.
안암초등학교. 예. 아, 홍광 24회.
예.
아, 그러시네요. 그러면은 안암초등학교가 이제 사실은 이제 지금은 폐교가 됐는데, 이제 시내 홍광초등학교로 다녀서 졸업은 홍광 졸업하셨다.
네네. 예, 홍광 졸업하고 대제중학교 2학년 다니다가 서울로 유학 갔습니다.
예. 아, 대제중학교를 2학년, 뭐 예를 들면 여름방학까지는 다니시고.
예. 예, 예.
아,
저 밖에 이재용 저 친구가 저 후배됩니다.
그렇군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어디 후배? 대제? 아, 네. 제가 아들이 셋인데 그 중에서 둘이 대제 출신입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대제중학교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는데, 그 김은정 재단 이사장께 꼭 제가 안부 전할게요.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김은정 이사장님이 정말 그 대제중학교 출신들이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잘 멋있게 자리 잡고 활동하시는 거 보면 굉장히 기뻐하실 거예요. <laughs> 우리 김은정 이사장께 한번 인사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이사장님, 하여튼, 늦게나마 축하드리고요. 우리 향후 회원들이 또는 우리 동문들이 번창할 수 있도록 안산에서 힘을 모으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아, 여기 이제 사장님실이에요. 여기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이야, 이게 저기 좌우명이신 것 같아요. 진인사 대천명. 네, 이근규입니다. 우리 <laughs> 제종길 시장님.
예, 제종길.
네, 우리 안경이 다 똑같군요.
베르도 베스트입니다.
아,
베르도 베스트.
우리 정차동 회장님, 네, 또.
별이도가 무슨 뜻이에요?
갑자기 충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아들이 뭐 보고서나 저걸 하긴 했던데.
<laughs>
원근숙입니다.
네, 봉양 출신.
봉양.
<laughs> 자, 여기는 신백동.
<laughs>
신백동입니다.
네, 신백동.
미장되지 않은 그냥 우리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디 출신이라도 얘기를 해야죠 또.
우린 덕산입니다.
네, 쓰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laughs> 월악산 밑에입니다.
안경 쓰시고 선글라스 쓰고.
<laughs> 아.
아, 좋았어요. 야, 여기 이거는 그러면 여기 안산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안산에 지금 한 30년 됐습니다.
30년.
예.
이야, 그럼 이제 안산은 제2의 고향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야, 멋지네. 근데 여기 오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 활동을 하셨나 봐요. 어이구, 여기 뭐 상도 많으시고, 사실은 이제 어느 지역이나 이게 새마을 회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지역의 주민들로부터 존경받고 신뢰받고 또 관이나 또 많은 기관에서 높이 평가하는 분들 중에서 하시더라고요.
고맙습니다.
그죠?
제천에서 뿌리가 여지껏 오고 있습니다. <laughs>
제천 출신이 안산 와서 정말 큰 일 하시냐고 자랑스럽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그 새마을 회장을 몇 년부터 몇 년 동안 하셨어요?
새마을 회장은 지금 협의회 6년, 지회장 5년, 11년 했습니다.
오, 야, 그러니까 그 지도자 협의회 회장을 6년간 하셨고, 새마을회 전체 회장을 5년 하셨고, 야, 그럼 연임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저 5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유, 이게 뭐 한 번 하기도 참 쉽지 않은데 연임까지 하셨으니까 정말 우리 제천의 자랑입니다. 오유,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에 포장 타신 거, 이게 2018년도에 타셨으니까 이게 문재인 대통령께서 주신 거 같고, 또 새마을 운동 중앙회에서 이게 이제 새마을 기념장이네요. 주로 그 사업을 어떤 거 하신 거예요?
저희들은 군남만 하고 있는데요.
아, 일반인들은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예, 가끔 하긴 하는데, 이제 군 방독면 안경 또는 선글라스, 방독면 안경, 안경, 예, 예.
네, 네. 방독면. 아, 방독면에 들어가는 이제 안경, 눈 보호대. 예, 예, 예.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저 고글, 스포츠 고글 안경을 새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안경. 스포츠 고글. 그건 예를 들면 뭐 자전거를 탄다든지 스키를 탄다든지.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거기 그것도 이제 결국은 선글라스 같은 개념이니까.
예, 예.
아, 새로 개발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멋지네요.
제품은 2010년도에 공군으로부터 위탁받아서 제가 직접 개발한 안경이 되겠습니다. 5가지 모델을 했는데요.
네.
요게 이 모델이 기본 모델인 8465번, 예, 요게 이제 레이밴이고요.
네.
그 다음에 2719번, 예, 2719, 예, 2719번이 되겠습니다.
네, 네. 여기 2719, 예. 네.
그리고 요 2721번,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모델명인가요? 번호가? 네, 네.
요 지금 형상 기억합금으로 돼서 예, 또 지금 소재가 좀 가볍고 예, 그렇습니다.
어이구. 아, 이거 안 부러져요?
인체에 해가 없는 모델, 소재입니다.
오, 네. 대단합니다.
그리고 지금 2720번에서 요것도 지금 스테인레스로 완전히 지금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골드, 실버, 그레이 세 종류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야, 그럼 공군 저 장교들이 주로 이 여러 가지 중에서 잘 골라 쓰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네.
파일럿들이
예, 요거 모델은 지금 2724번 모델로서 제가 8465번에서 디자인만 좀 변경해서 지금 대한민국에 제가 디자인 등록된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이야, 이게 이렇게 하니까 제 얼굴도 나옵니다, 저기.
<laughs> 그래서 지금 이러한 모델 중에서 지금
<laughs> 네.
아까 우리가 쓴 건 요건가?
요겁니다.
아닌가?
요거 2724번 베르도.
요거, 아, 예. 예, 베르도 2724.
예.
예, 예.
지금 뭐 이제 최근에 만들어진 모델이지만은 저희 모델은 주로 공군 조종사들 위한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렌즈는 저희가 그전에는 국내 그 도매상에서 구입하던 것을 지금은 인도네시아, 일본 또는 대만에서 직접 수입해서 저희가 여기서 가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예.
물론 유명 브랜드도 고가입니다만은 저희는 가격도 저렴한 반면에 렌즈는 모든 검사를 거쳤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정말 믿고 쓸 수 있는 군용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예. 어이구, 멋지십니다. 예. 야, 그래서 이제 기술평가 우수기업 인증서, 그다음에 여기 위촉장.
네, 이쪽에 지금 저희가 새로이 지금 출시하고 있는 다운옵틱의 베르도 고글 선글라스가 되겠습니다.
예. 아, 네, 네.
지금 요 모델이 지금 그 전투용 안경으로서 지금 저희가 베르도 마커 넣어서 지금 또 편광으로 해서 지금 새로이 지금 출시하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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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이고, 대단. 이건 지금 뭐 그 군 보안하고는 상관이 없죠?
예, 제가 저 공군본부에 허락을 아주 받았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각종 도수 안경, 지금 요런 것도 지금 저희가 군인들한테 저렴하게 보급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결국은 이제 안경 종류는 다 하시는데 전량 군남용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